안녕하세요, 가영이네토종꿀입니다. 이것도 약간 노랭이벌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색깔이 약간 연합니다. 벌이 보면 조금 연한 거죠. 요 정도 이렇게 세력만 돼도 평균작 이상은 할 것 같아요. 꿀이. 그러다 보니까 물이 막 좀 안에 많이 흐릅니다. 줄줄합니다. 지금 밑에 공간 났는데도 비롯하고 옆에 보면 물이 많이 스며 나옵니다. 여기 되면 이제 벌집도 오래 못 쓰고 벌통도 금방 망가집니다. 바닥에. 여기 때문에 한번 평균작은 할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는. 올해는 이쪽 산에는 벌이 좀 드는 게 저조합니다. 그래도 좀 너무 막혀가지고 저걸 한번 쳐내야 되는데 올라갈 엄두가 안 납니다. 앞에 뻥뻥 뚫리고 해야 좋은데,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비가림이 있는 돌, 이런 돌 밑에 이래 놓으면 좋습니다. 일단 또 둘러보겠습니다. 다른 데로 왔습니다. 여기도 평균작은 할 것 같습니다. 벌 뭐 나와 있는 상태로 봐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벌 세력도 좋고 말벌 두 마리가 와 있네요. 근데 이런 말벌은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한 마리씩 두 마리씩 낚아같이 해봐야 별 그게 없습니다. 장수말벌처럼 하고 안에 들어갔다면 이제 끝장나는데 그 외에는 뭐 괜찮습니다. 잡으라니까 도망가쁘네. 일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장마철이고 몸일기라서 그렇게 벌들이 활발하게 움직이진 않습니다. 낮에 이 30도 넘어가면 거의 안 움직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 좀 많이 움직이고, 그래도 벌이 많이 안 들어도 항상 두 개 드는 자리인데 이렇게 안 들어도 이렇게 꿀 잘하는 거 이런 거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. 산에 다닐 맛이 납니다. 이런 것 때문에 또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. 여기에도 보니까 수염을 만들고 있습니다. 벌이. 근데 올해는 전반적으로 말벌이 영 안 보입니다. 아직까지. 원래 한 이맘쯤 되면 말벌이 엄청 설쳐야 되는데 기껏 해봐야 한 마리 두 마리 지금 안 보이는데도 들어있습니다. 지금 이거는 지금 말벌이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. 안에 많이 덥고 안에 집 지을 공간도 많이 없는 거 봅니다. 벌써 다 집 군데로 왔는지 밖으로 많이 나와 있네요. 올해는 전반적으로 벌통마다 전부 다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좋은 징조입니다. 오늘 정말 덥습니다.
지금 오후 지금 3시 넘었는데 엄청 덥습니다. 오늘 기사 시험 치러 갔다가 떨어지고 올해도 세 문제를 덜 맞춰갖고 55점으로 떨어졌습니다. 공부를 많이 못해서 그런가 앞전에는 56점 두 문제 틀려 떨어지고 오늘은 세 문제 틀려 떨어졌습니다. 아, 아까워갖고 마음이 안 놓여서 이렇게 산에 힐링 아닌 땀 흘리러 왔습니다. 아, 그래도 이래 벌 잘 돼 있는 거 보면 나는 마음이 풀립니다. 좀 이거라도 위안을 삼아서 또 열심히 또 산에 다녀봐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벌이 요 정도 열어 있는 벌은 그냥 일상적 평범한 벌입니다. 평범한 벌. 아직까지 속이 꽉 차진 않고 내부가 많이 덥지도 않고 적당한 벌. 이런 건 아직까지 일을 많이 해야 되는 벌입니다. 밖에 수두룩하게 붙은 벌통하고 좀 더 선한 벌통하고 좀 차이가 나죠. 이제 그런 게 이제 안에 집을 얼마나 지었고 못 지었고 세력이 좋고 안 좋고 차이입니다. 세력이 좋다면 여기서 더 나올 겁니다, 벌이. 근데 세력도 조금 약하고 이거는 집도 안에 여유 공간이 많으니까 벌이 이렇게 안 나오는 겁니다. 무조건 벌은 압축해서 여유 공간이 없게끔 키워야 무조건 꿀을 많이 합니다. 느슨한 이런 벌통은 꿀을 잘 못합니다. 이거는 계속 압축해야 됩니다. 압축. 절대 집이 다 바닥까지 내려왔다고 해서 마구잡이로 올려주고 하면 안 됩니다. 밑에는 꿀이 좀 있을지 몰라도 위에는 빈통 빈통. 지금 시기에는 절대 올려주면 안 됩니다. 앞으로는 절대 올려주면 안 됩니다. 지금 올려줘도 6월 말까지 이렇게 올려주고 7월 초까지는 올려줘도 됩니다. 7월 초, 7월 중반 넘어가면 올려줄 필요가 없습니다. 올려주면 집만 내려오고 꿀은 없습니다. 위쪽에 다 빕니다. 이렇게 이런 통 보면 위에 좀 비고 아래쪽에 약간 있고 그래요. 그러면 벌이 고생하는 거 비하면 꿀도 못하고 별로 덕이 없습니다. 안 올려주는 것보다 못합니다. 이렇게 빡빡하게 키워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지금 이것도 밑에 물이 줄줄한데 나무가지라도 하나 공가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물이 좀 많이 고이네요. 오늘 이 산에 10개가 총 들었는데 이게 마지막 벌통입니다. 올해 10개 중에 딱 한 통 빼고, 한 통은 거의 뭐 교미 실패로 망실된 것 같아요. 그 외에 9통은 전부 다 세력이 좋고 꿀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통을 전부 다 들어보면 묵직하게 그렇습니다. 산에 오면 개미가 좀 많이 있고 한데, 여기 보면 통에 막 이렇게 개미가 있습니다. 뭐 위에도 있고 보면 막 돌아다니는데, 개미는 이런 거는 산의 벌통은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안 괴롭힙니다. 많이. 개미가 많이 들어와서 개미처럼 그게 많이 붙어 있어도 벌 잘 안 괴롭힙니다. 괜찮습니다. 산벌은 이렇게 방치해도 됩니다.
이런 건 뭐 새도 좋고 벌통도 크고 좋습니다. 말벌이 오늘 좀 몇 마리 설치네요. 전반적으로 오늘 10개를 돌았는데 한 두어 통만 말벌이 설치고 나머지는 말벌이 없습니다. 요 주변에 이게 말벌집이 있는 거 봅니다. 예전에 보니까 요 나무 위에 꼭대기에다가 말벌집이 있더라고요. 여름에는 안 보였는데 겨울 돼서 낙엽 다 떨어지고 나니까 말벌집이 이렇게 보이던데 지금도 아마 주변에 많이 있을 겁니다. 근데 낙엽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. 이 등검정 말벌은 나무 꼭대기쯤에 다 이렇게 집을 짓기 때문에 웬만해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. 이 등검정 말벌은 이 와서 한두 마씩 물어가는 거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그냥 뭐 그러려니 놔두면 됩니다. 서로 공생하듯이. 그러니까 장수 말벌만 안 됩니다. 앞에 망도 9월 넘어가면 이제 추석 쉬고 와서 앞에 망을 쉬어야 됩니다. 9월 중순부터 장수말벌이 이제 덤비기 시작합니다. 그 전까지는 앞에 뭐 입구 뭐 크든 뭐 하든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그냥 놔둬도 아무 상관없습니다. 장수말벌은 9월 중순부터 이래 입구를 막아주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 오늘 이제 너무 더워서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집으로 퇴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